그래, 고민거리라도 있어?
무슨 일인데? 어? 어이, 괜찮아?
이제 몸이 좀 풀리는군.
베르트, 살살 하라고.
응? 무슨 일이야? 정신에 집중해봐. 집중! 마음을 가라앉히고 심호흡을 해봐.
할 말 있으면 나한테 해.
죽거나 살아남.
딱 죽기 좋은 날씨.
할 말 있으면 해봐. 지금 당장. 그렇게 다 맞으면 아프지 않아?
할 말 있으면 나한테 해. 저 세상에 가면 내 안부 좀 전해줘.
정의가 없는 힘은 폭력이지.
무슨 일인데? 어?
정의가 없는 힘은 폭력이지.
무슨 일인데? 어? 낯선 사람은 따라가는 게 아니라고. 아프잖아.
탁월한 선택이.
요즘 피부가 상한 것 강을 건너면 저 세상이야. 조금 오싹하지 않아? 조금 오싹하지 않아? 조금 오싹하지 않아?
좀 더 씩씩하고 당당하게.
살고 싶으면 뛰라고? 저기는 좀 재미있으려나? 널 부르는 손길이 느껴지지 않아?
정의가 없는 힘은 폭력.
죽기 좋은 날씨야. 이 강을 건너면 저 세상이야. 귀찮게 또 어딜 가는 거야? 다시 볼일 없어.
잠깐의 휴식도 없는 건가?
딱 죽기 좋은 날씨네. 널 부르는 손길이 느껴지지 않아?
고민거리라도 있어?
할 말 있으면 나한테.
정의가 없는 힘은 폭력.
살고 싶으면 뛰라고? 이 강을 건너면 저 세상이야.
탁월한 선택이.
할 말 있으면 해봐. 지금 당장.
떨어질 뻔했잖아. 낯선 사람은 따라가는 게 아니라고.
저기는 좀 재미있으려나?
좀 더 씩씩하고 당당하게.
너희도 죽으면 날 수 있어?
내가 나서야 할 것 같.
베르트가 너 싫다는데? <laughs> 저기는 좀 재미있으려나? 너희도 죽으면 날 수 있어? 이 강을 건너면 저 세상이야.
정의가 없는 힘은 공명. 이제 몸이 좀 풀리는군.
널 부르는 손길이 느껴지지 않아?
할 말 있으면 해봐. 지금 당장. 정신을 집중해봐. 집중.
아프잖아. 베르트가 너 싫다는데?
제법인데? 마음을 가라앉히고 심호흡을 해봐.
<laughs> 이 강을 건너면 저 세상이야. 낯선 사람은 따라가는 게 아니라고.
좀 더 씩씩하고 당당하게.
열심히 따라오라고. 저기는 좀 재미있으려나?
탁월한 선택이고.
베르트가 너 싫다는데? <laughs>
죽거나 살아남거나.
요즘 피부가 상한 것 같아. 이 강을 건너면 저 세상이야. 널 부르는 손길이 느껴지지 않아?
할 말 있으면 해봐. 지금 당장.
무슨 일인데? 어? 저 세상에 가면 내 안부 좀 전해줘. <laughs>
내 목숨을 걸고 나에게 맞서라.
아프잖아. 이 강을 건너면 저 세상이야.